된소리가 뭔지 아는 사람?
쌍.
쌍기역, 쌍지읒, 쌍디귿이지. 이게 초성에서 된소리를 쓰는 건데, 된소리를 쓸 때는 어떤 식으로 점자를 찍으면 될까?
된소리 찍고 초성 찍고.
된소리가 우리 일람표 보면은 초성에 된소리 점자가 있지.
네.
성하나 몇 점으로 돼 있어?
아, 6점이요.
오, 맞아. 6점으로 돼 있지. 6점을 찍고 그 다음에 다음 칸에 기역을 찍으면 쌍기역이 되고, 6점을 찍고 그 다음 칸에 디귿을 찍으면 쌍디귿이 되고, 이런 식으로 점자가 이루어져 있어요.
여기 보면은 쓰기 방법 기준인데 보세요. 오른쪽에서부터 찍죠. 된소리 찍고 기역 찍고 오 찍고 치읓 적으면은 꽃이 되겠죠. 다음으로는 우리 받침도 배울 거예요. 받침, 우리 자음에 위에는 초성이고 밑에는 종성이 있죠.
네.
종성이라고 적힌 게 받침인데요. 우리 친구들 초성이랑 종성이랑 헷갈려서 바꿔서 적는 친구들이 많은데 꼭 종성은 받침이고 초성은 위에 있는 자음이니까 헷갈리지 않고 주의해서 봐주면 되고, 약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으면서도 다르게 생겼죠. 보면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?
거꾸로.
맞아.
거꾸로.
거꾸로 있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, 만약에 이렇게 여섯 개 중에
쌤한테 이를 거 진짜.
이거 기역 쓰기 기준으로 기역이 이렇게 생겼죠?
네.
근데 받침은 어떻게 생겼어?
뭐야 이거?
반대로 돼.
반대로 생겼지.
터키 아이스크림? 터키 머리카락?
여기 보면은 이렇게 찍혀있지, 받침은.
네.
왼쪽에 찍혀있는 것들은 오른쪽으로 다 밀면은 받침이 되고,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.
모발이식?
이거 뭘까요?
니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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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이죠. 니은은 어떻게 바꿨을까요?
한 칸 아래로.
받침을.
한 칸 아래.
맞아. 한 칸 아래로. 왼쪽에 찍혀있는 거는 다 오른쪽으로 밀면 받침이 되고, 오른쪽으로 밀 수 없다. 그러면 아래로 한 칸 밀면 돼요. 그럼 받침이 됩니다.
종성의 겹받침은 따로 없잖아.
네. 그냥 두 번 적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?
그냥 두 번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종성을
종성 두 번 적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오, 맞아. 유진이 뭐라고?
종성 기역하고 시옷 적으면
희준이가 말한 것처럼 똑같이 말하려고 했어.
희준이가 뭐라고 말했는데?
아니 기역 시옷을 적으면
종성 받침을 두 번
어.
기역 좀 되는 거죠.
따라
맞아, 다 했어. 이제 조금만 더 말하면 돼.
포기하겠습니다.
<laughs> 다 말해놨다. 맞아. 종성 받침을 두 번 적으면 되고 한 칸에 두 개를 찍는 걸까?
그만 적는다?
아니면은 한 칸 한 칸에 적는 걸까?
한 칸 한 칸.
맞아. 근데 우리가 점자를 찍을 때 쌍시옷은 조금 특별합니다.
왜 쌍시옷만 점자가 따로 있을까요? 시옷 두 개 안 하고.
그러게요.
요거는 우리 많이 써요.
노랑이 있으니까.
우리 글자에서 쌍시옷 받침이 있는 글자가 많아가지고 좀 줄이자 해서 한 칸에 쓸 수 있도록 3, 4점이 쌍시옷입니다.
끝.